안녕하세요. Illustrator 유유입니다. 오늘은 사진을 보고 그려볼게요. 사진에 있는 사람의 몸을 뼈대로 먼저 잡아보는데요. 다 있는 부분은 엉덩이, 그 위에 허리가 위치합니다. 이 다 있는 부분을 엉덩이가 아니라 허리로 착각하게 되면은 몸의 형태가 뒤틀리니까 꼭 허리의 위치와 다 있는 엉덩이 위치를 먼저 가늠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도형으로 먼저 이 몸의 구조를 파악해 볼게요. 가슴 형태, 그러니까 몸통 부분은 입체 박스 부분으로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엉덩이에서 이어지는 원통의 다리가 있다는 거 확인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빗금친 부분은요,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명암이 조금 더 들어갈 자리입니다. 드로잉에 적용해 볼게요. 뼈대를 잡아보는데요. 허리 위치와 엉덩이 위치, 그리고 원통형의 다리를 잡아주세요. 팔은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잡아줄 겁니다. 그리고 외곽 라인을 차차 잡아가는데요. 밑으로 뻗어 있는 어깨선, 그리고 몸의 두께처럼 잡아줄 수 있는 옷의 굴곡을 차근차근 그려나갑니다. 이때까지는 주름에 많이 연연해 하지 마시고요. 이 몸을 덮고 있는 옷의 외곽 라인과 사람 인체의 외곽 라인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 돼요. 다리의 위치에 맞춰서 지면에 닿아 있는 부분을 먼저 그려주고 종아리는 나중에 이어줄 겁니다. 자, 공중부양하면 안 되니까 가방 박스도 그려주고요. 이제 팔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지면에 맞닿았던 다리의 형태도 마저 그려주세요. 이렇게 한번 싹 훑고 나면은 다시 한번 수정 드로잉이 들어가는데요. 머리카락의 양이라던가 옷의 정확한 위치, 그리고 주름에 맞춰서 외곽 라인을 서서히 수정을 해주는 거예요. 수정하다 보면은 조금 시커멓게 될 수 있는데 그때그때 지우개 잘 사용해 주시고요. 치마의 주름까지도 표현을 해주세요. 아주 완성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확한 형태를 맞춰서 그려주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요. 몸과 사물의, 그러니까 옷의 모습을 계속해서 관찰해 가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렇게 한번 수정 드로잉이 끝나면 가볍게 명암을 넣을게요. 이 명암 넣을 때는 그 종이에 연필 쓰시게 되면은 연필을 살짝 뉘어서 연필심에 두꺼운 면이 나올 수 있도록 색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아이패드 사용할 경우에는 힘 조절을 좀 하셔서 꾹 눌러주면은 진한 선이 나오니까 힘 조절을 하셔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금세 완성이 되죠? 감사합니다.